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컴퓨터를 하는 와중에 녹화를 켰는데 일단 자랑을 하나 하고, 롤토체스에서 저리가 어디 갔어? 다 없어졌나봐. 제가 무려 퍼펙트로 롤토체스 1등을 했어요. <laughs> 처음 해봐요 이런 건. 약간 대기 잡대긴 한데 바로스랑 브랜드랑 킨드레드랑 가렌이 딱 템을 저렇게 놔두니까 딱 적당히 살아. 그 사이에 뒤에서 그냥 다 정리해봐. 미스포춘 이성이고 애니비아도 이성이고, 여튼 그렇다고요. 네, 본론으로 빨리 갈게요. 자, 그냥 왜 켰냐면은 오늘 저번에 제가 한번 깨고 이제 안 갈라 했는데 군단원 분들이 또 5배수를 남겨주셔가지고 이제 앞으로는 왠지 안 남길 것 같아요, 5배수가. 그래가지고 그냥 뭐 요령도 한번 붙었고 해가지고 이거 한번 찍고 그 귀속 얘기나 좀 하고 이벤트 끝나고 이제 일주일 다 돼가니까 그냥 뭐 잡담이나 좀 하다 끌려고 해요. 지금 요령이 이제 확실히 붙어가지고 아마 지금 깨는 게 거의 최저 투력으로 이제 깨는 게 아닐까. 자, 일단 이렇게 하면은 저는 비테가 이제 나지타 다음으로 튼튼하기 때문에 얘를 컨트롤하면서, 아니지, 얘는 냅두고 일라를 이렇게 쫄에다가 컨트롤 해줄 거예요. 그리고 나지타가 튼튼하니까 튼튼하고 지금 비비르는 약하니까 나지타 머리를 좀 더 위에 둬가지고 이제 쫄 공격을 나지타가 버티게 했어요. 둘 다 맨 하단에 넣으면은 비비르가 더 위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비비르가 죽고 저번 같은 딜표가 나온 건데 이번엔 다 살려. 저 아래쪽 공격을 맞는 것 같지만 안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라는 지금 여기서 쫄 맞는, 비테는 저 광역기만 빨리 빼주고 그거 말고는 다 맞을만 해요. 몸빵이 어느 정도 되면 이렇게. 근데 비비르가 그래도 죽어있네. 저번에 다 살려. 그래도 버텼네. 튼튼해, 튼튼해. 피 별로 안 깠네.
이거를 굳이 이렇게 피해줄 필요가 없더라고. 약해가지고 그냥 감상하면 돼. 딜 얼마씩 박히나. 골고루도 쏘네. 이거 못 깨니? 깼다. 위험했어. <laughs> 이거 저번보다 가볍게 깨야 되는데 더 무겁게 깼어. 빵초에 깼네.
오, 맞췄다.
자, 어쨌든 그래요.
가자, 가자.
이제 아마 지금 상위 군단은 슬슬 400점 나올 것 같은데 잠깐 볼까? 순위 400. 일단 여기 빡세게 하는데 아크, 그리고 악마도 빡세죠. 박스, 박스. 그냥 사실 첫 페이지에 있는 것은 다 빡세죠. 사실 이거는 우리는 17점이면 한 10명 정도가 더 점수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가까운 미래는 아니고, 빗들을 킵하고는 있는데 저도 카페에서 본 게 이제 어떤 분이 문의를 했어요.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좀 문의를 했는데 아마 인터페이스가 이제 밑에 숫자로 표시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상한은 아마 5마리가 되지 않을까. 10마리로 됐으면 좋겠는데 얘네가 이벤트를 하면서 빛들을 10마리나 킵을 하게 해줄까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과금하는 분들은 이제 11마리씩 우편함에 거의 이제 유통기한 없이 사실상 그렇게 일주일에 20마리씩 burrow가 가능한데, 저는 이제 월정액을 이제 모으고 있어요. 이거 저번에 한번 잘못 받아가지고 이거 얘기했죠. 가속권 킵하는 거. 제가 1주년 이벤트 결산 영상을 찍었는데 노이즈가 너무 심해가지고, 근데 지금은 PC방에서 찍는 건데 이것도 주변이 시끄러워서 너무 그래요. 애매해요. 좀 소리가 어떻게 나올지.
니가 다 일하마다.
적당히 나오겠지. 10드래곤 은근히 저거 안 잡히면 아쉽던데. 꽤 가치가 높은 애라서. 검드가 희귀 드래곤 나오는 것보다 가치가 높죠. 걔는 그냥 꼴랑 영혼석 15인데 얘는 절반이면서 등급이 높은 드래곤 확률이 있으니까 그걸 보면 높아요. 돈이 지금 남는데 이게 어차피 1억 이하로 남는 돈은 그 뭐지? 드래곤을 키울 때 이제 초반에 골드가 상대적으로 많이 들잖아요. 그거에 날라가니까 2200 넘었으니까 이제 좀 남겠네 그래도.
뭐 할 거 있나? 정수 이거 하나는 손해보는 것 같아서 안 사고 다 살 거 없죠. 제가 오늘 처참한 성적으로 13승 17패 강등을 했으며, 너무 여기 말고 조별 이거 1페이지 라인업 봐봐. 너무 세. 예, 약간 스스로도 이제 그런 건 있잖아요. 아, 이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세졌다. 제법 어디 중상위권 비빌만하다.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가차없이 이렇게 한 번씩 조가 빡빡하게 해서 털리더라고요. 전천후님도 세고, 뭐 제 밑으로는 막 그렇게 엄청 아슬아슬하게 이기진 않는데, 제가 거의 못 이기는 분들이 이제 11명. 예, 위로는 아이 데스티니님은 제가 1승 1패 했어요. 약간 배치가 저한테 유리한 배치였던 것 같고, 그거 말고는 그냥 전천후님도 예전에 비볐는데 아까 낮에인가 하는 거 대전 보니까 차이가 좀 나던데. 그러니까 이게 견적이 두 끝 이상 차이가 나면은 아, 이거는 리셋을 해도 못 이긴다 그런 정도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원래 뭐 하려고 했냐면은, 그치, 그 이벤트 결산 영상을 제가 찍었다가 이불 노이즈 때문에 폐기하고 그 얘기를 지금 좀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좀 요약하자면은 평타라고 생각해요. 비트 그 확률 이제 기대값에 기반해서 횟수랑 이제 다 해보면은 비트는 평타. 처음에 좋았는데 점점 내려가더라고요. 평타. 평타인데 좀 아쉬운 평타야. 분명히 이거는 기대값에 안 돼. 제가 왜냐면은 마지막 주간에 비트 한 7번 했는데 그중 6번이 일반 영웅이었거든요. 그건 좀 너무하지. 확률이 45%를 못 뚫어가지고. 그리고 검검은 평타인데 이것도 약간 아쉬운 평타. 예, 신비전설 2번 나왔어요, 검검에서. 근데 이벤트를 2주를 넘게 했으니까 검검 기대 그 신비전설이 2마리가 넘게 나왔어야 돼. 3마리, 3마리. 600번 잡고. 그러면 좀 아쉽지. 그래도 2마리면 뭐 이거라도 안 나와줬으면은 힘들었지. 그리고 인장은 상타. 인장은 잘 나왔어요. 제가 전설 11마리 샀으니까 28,600개에다가 영혼석 사고 끝냈으니까 3만개, 3만 개네요. 3만 개 파밍했는데 인장은 좀 이제 월정액 하는 분들 이렇게 취합해보면은 저는 잘 나왔어요, 확실히. 그래서 그걸로 메꿔가지고 아쉬운 거를 메꿔서 이제 평타. 그리고 귀속을 제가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은 비비를 올렸거든요. 비비를 올렸는데 얘를 바로 이렇게 귀속 좋은 걸 주기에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비테트라를 역시 올인하기로 했어요. 제가 마지막에 비테트라를 한번 인장을 중간에 사서 7성을 갔죠. 그리고 그 이후로 남은 인장을 또 5마리를 사가지고 이제 1각을 앞두고 있어요. 1각은 한 일주일쯤 걸릴 거예요. 이제 인장은, 아니, 주화 개수는 이렇게 있으니까 일주일이고 이제 일각을 비테를 주고 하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나지타의 귀속을 떼서 주는 건 어떠냐. 근데 이 볼라는 화력이 완전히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주기가 싫더라고요, 별로. 예, 몸빵 따로 딜링 따로 그렇게 하는 게 좀 밸런스가 좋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몸을 또 버릴 수 없으니까, 만약 상대방이 나지타 나오고 막 비테 맞은편에 나지타 나오고 하면은, 일라 나오고 하면은 진짜 힘을 못 쓰니까 볼브를 키워가지고 얘를 줬어요. 볼브는 이제 그 저번에 그 영상에서 아이오피를 갈았어요. 갈고 그걸로 준 거예요. 생략한 게 많구만. 네, 그래서 이렇게 키웠고, 귀속 등급 거의 다 됐네. 이번 귀환에 이번에 딱 찍겠네요. 아마 이거 1레벨, 귀속 등급 1레벨 올리면은 전투력 1억 오를 거예요. 그래서 1페이지 주력을 지타, 비테, 그리고 저번에 얘기했던 대로 그냥 얘는 당장은 속피 셔틀 정도로 생각을 하기로 했어요. 그냥 엘메카 대신에 들어가가지고 속피, 그리고 뭐 조금 상대가 앞쪽이 만만해서 살면은 딜링도 뭐 그냥 그런 대로 해주고. 그래서 일라는 2페로 빼놨거든요. 그리고 이제 일라가 이렇게 부실한 귀속을 먹고 있으니까 이제 손컨으로 해줄 이유가 없죠. 그래서 기갱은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비테트라로 위에 앞에서 왔다 갔다 해요. 왜냐면 비테다가 이제 잘 버티기도 하고, 나지타 여차하면 그냥 나지타 뒤로 가가지고 하면은 네, 그냥 뭐 비테나 나지타랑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귀속을 그렇게 해두고 이제 하나씩 키우고 있는데, 제가 솔직히 알투력인 편이라고 지금 생각은 하는데 두 마리가 좀 든든하니까. 근데 저를 이기거나 비슷한 분들의 투력이 좀 궁금하긴 해요. 근데 그분들이 한 190 막 200 이러는데 제가 비비는 거면은 확실히 그런 알투력이라는 게 좀 스스로 만족이 되는 거고. 얘는 이제 칠성 갈 준비해놓고 영혼성만 기다리고 있어요. 불가자. 오, 예, 피무, 맨. 제일 좋은 게 나왔어요. 제일 좋은 거. 피무가 지금 정수 중에 단일로 제일 좋아요. 이렇게 뜻하지 않은 좋은 게 나왔지만 레벨을 못 올린다는 거. 아마 이거 올리면은 지금으로선 투력이 한 뭐 거의 한 몇천? 아, 몇천은 에반가?
기분으로 영상도 켰고 하니까 충동구매 정수팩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석을 킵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요 며칠 안 하고 안 쓰고 잘 참고 있었으니까 이 정도의 사치는 한번 좀 부릴만 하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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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실 여기서 이제 제가 가속권을 19개 있던 거 날려먹은 거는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모두 받기를 누르면은 일단 가속권이 잔고가 없으니까 다 받아지겠죠. 근데 제가 이거를 이제 받으면은 넘을 경우에 모두 받기를 한번 눌러봤거든요. 그럼 이제 경고 메시지가 떠요. 예전에 한번 가속권 말고 딴 걸 봤어가지고 가속권인가? 어쨌든 경고 메시지가 뜨는데 여기서 이제 받으시겠습니까? 확인 취소가 있는데 근데 딱 이렇게 뜨면은 느낌상 아, 확인을 누르면은 가속권이 다 날라가겠구나 고 그 초과분이 다 날라가겠구나 하고 취소를 누르면은 아예 안, 그 가속권은 아예 안 받아지겠구나 그렇게 생각할 법 하잖아요. 근데 이제 가속권이 그 최대치 직전까지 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존버를 못 한다는 얘기야. 아니면은 아, 할 수도 있겠다. 가속권을 9개 막 이렇게 계속 갖고 있으면은 이런 거 이제 정수나 그 출석 보상 11 보상 받을 때 모두 받기 누르고 취소 누르면은 가속권은 빼고 나머지만 쏙 받을 수가 있죠. 아, 뭐 그렇다고요. 그냥 한번 봤으니까 그런 정보를 얻을 수가 있었다. 아, 5성 발견 하나. 마침 치확인데 물 속성이 지금 일라랑 비비르를 제가 밀어내버렸기 때문에 당장은 좀 아쉬운데? 아, 이 정도면 좀 아쉽다. 아, 조금 아쉽다. 아, 하나만 더 사자. 아, 나 너무 충동 구매하는 것 같아. 왠지 불타는 해탈 정수가 나올 것만 같은 이 느낌. 아, 멈췄어. 아니나? 이런 느낌적인 느낌. 느낌적인 느낌. 3, 5, 8, 9, 12, 17. 아, 근데 이것도 꽤 좋은 점수. 방어 점수가 그 투력 차원에서는 피무 정수 다음으로 강력한 정수긴 해요. 근데 이제 물 라인업이 갑자기 팍 죽었기 때문에 22, 25, 28, 30. 아유, 똑같은 게 두 개 나오냐? 32, 37, 30, 별 37개, 5성 2개. 썩 괜찮게 나왔죠. 근데, 아니, 썩 괜찮게 나왔어요. 근데 기대치가 너무 높았나봐. 근데 이것만 해도 꽤 많이 오를 거예요. 1000만? 아이, 1000만은 무슨 물속성 욕이 없다니까. 100만이 오르지, 100만이. 근데 지금 중립속성 방어력이 훨씬 더 많이 오르죠. 사성. 나무 공격은 없다시피 하니까 안 오르고, 이게 나무 방어를 올리면은 라이노시 때문에 많이 올라요. 자, 이것도 이제 비비르랑 일라가 지금 비실비실하니까 100 얼마? 아, 좀 280? 비실비실해, 비실비실. 이벤트 끝나고, 저번 영상에서 얘기 안 한 거 딱히 없나? 요약하자면 1번, 2번 까지만 지금 이제 주력으로 <laughs> 삼고, 근데 나 비트테라 딜 지분이 매우 좋더라고요. 나 이게 딱 나는 이 볼불 정도의 기속이 좋아. 이게 밸런스가 참 좋아요. 이게 기속 능력치는 보너스가 없긴 한데, 볼베르 라이노시에서 방어력 0.0이었죠. 걔는 거기서 이제 0.008이 4점이니까 공격력 4%로 환산이 된 거거든요. 딱 그래요. 약간 이렇게 공격력, 나는 최대한 화력이 좋은 게 좋으니까 현실적으로는 방어 기속을 안 하면 대전 조별에 남을 가능성이 없으니까 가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기속을 로바로 넣어가지고 두 번째 방기속이 없을 때는 완전 유리대포였죠, 비테트라가. 지금은 9억 2,500이고 얘가 지금 9,700. 그러니까 한 딜은 8억 얼마에서 그냥 10몇 프로 올려준 거예요, 볼불이. 근데 방어력이 29만이고, 29만, 방어력이 거의 두 배에다가 체력은 46억이니까 두 배가 넘게 올랐죠. 이거 받기 전에는 20억도 안 되는 건데 29억을 받았으니까 그냥 맷집이 몇 배로 뛴 거예요, 이거 하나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맞다이가 세죠, 맞다이가. 맞으면서 때리는 거. 하여튼 아인데는 계속 쓸 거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그렇게 알투력이 아닌 것 같기도 한 게, 지금 제가 아사젤 빼고는 지금 다 7성을 쓰고 있는데 노각이에요, 다. 노각이라서 그런 것 같아. 예를 들면 이제 나지타 같은 경우는 방어에 좀 더 치우쳤죠. 아인데가 공격력 많이 올려주긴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방어에 좀 더 치우쳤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여기 상태에서 이렇게 공격력이랑 치확이 올라가 버리면은, 치확 지금 31%인데 1패에는 이제 치확 버프가 없으니까 20%도 안 되죠, 대전 가면은. 여기서 치확이 이렇게 가뭄에 담비같이 딱 6%가 붙어버리면 깡공도 오르니까, 공격력 150은 대충 10% 정도 될 것 같아요, 효율이.
10%고 시화근은 뭐 계산하면 하겠지. 근데 귀찮아. 대충 세지긴 세지고. 근데 이 상태에서 화력이 세지면 뭐 당연히 세지겠죠. 오늘 풋살을 좀 뛰었더니 졸리네. 로사드를 키운다면은 엘메를 키울까도 했는데 얘는 이각에서 주화를 써서 사줘야 되는데 그럴 일이 한참 멀었기 때문에 우루인 토르를 비파 써서 키운다고 생각하면 되겠네. 타이밍도 얼추 맞겠네. 전설이 없어요. 제가 우루인 14마리, 우루인 12마리, 토르 14마리잖아요. 우루인 12, 토르 14인데 알은 요만큼 깠어요. 341만 개. 여러분 알 개수 대비 전설 개수로 한번 비교해보세요. 제가 정말 가난하긴 해요. 자, 주화전설 아니었으면은 전설 없다고 징징대다가 떨어져 나갔을 거야. 원래 정가라는 거는 운 없는 사람들이 참 좋아하는 컨텐츠죠. 그 사람들 박탈감을 상쇄시켜주기도 하고, 이거는 이제 이벤트 아니면은 운적인 요소가 그렇게 없는 거니까 그냥 어느 정도 게임 플레이하면서 파밍하면 이 정도 모은다. 그게 딱딱 떨어지잖아요, 견적이. 그런 건 저한테 좋죠. 저는 약간 불운한 게이머니까. 응? 14마리, 12마리 비교해보세요. 340만 개인데 이렇게밖에 없어. 가위 14마리. 유니우스는 예전에 계속 갈았죠. 계속 갈았는데 기억을 더듬어 보면 얘도 한 그 정도 될 것 같아. 14, 5마리. 4마리씩 두 번 갈았나? 알 이 정도 까면 거의 합성전설은 7성 분량이 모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분들이 잘 떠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요. 하여튼 신비전설이 살 길이요. 이 빛들은 지금 한 마리밖에 없어요. 잘못 받았어, 한 마리. 다 했나? 대전도 딱히 보여드릴 게 없고, 여신은 이제 기본 여신 다 찍고 요렇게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현질 없이는 생명수 계속 남을 수밖에 없네요. 이거 이제 일주일 받아도 생명석 10,000개 쓰고 다시 막히니까 이렇게 고세보석에 현질할 생각은 없거든요. 그건 전설팩도 걸은 게 몇 개 있는 마당에 내 가성비 커트라인에는 한참 미달이야.
그래서 근데 사실 그 잔류, 이 정도면 이제 안 떨어지고 잔류하겠다. 이거는 제가 그 예전에 일라를 올릴 때부터 약간 김칫국을 계속 마셔온 게 있어요. 일라 언제 올렸지? 아, 검색 없나? 봅시다. 일라를 올 일라 정도면 내가 분명히 글을 올렸을 텐데. 있다, 있다, 있다. 4월 15일? 이때 갔는데, 근데 29억? 아, 요즘은 뭐 몇 억 되는 분들도 잡고 시작, 아니, 35억이구나. 이쯤 되면은 막, 응? 용신용화님 센 분, 이건 뭐 최상위 달려라 썩이 님도 치고 올라오고. 하여튼 저 때만 해도 조별 막 이 정도면 이제 강등보다는 잔류가 많지 않겠나. 근데 한참 강등 당했죠. 반일반도 못 벗어났죠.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약간 겹치는 것 같아. 주마등 아니지, 그 주마등이 아니라 뭐라고 하지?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 그 뭐라고 하냐 그거. 오마주, 오마주. 반복되는 거. 다른 분들도 치고 올라오고 도망가고 하니까. 하긴 이게 딱 최상위 조별이 딱 칼같이 자르면 130등인데 사실상 편차가 있기 때문에 130등 갖고는 못하죠, 잔류를. 그러니까 한 110등에서 100등 정도에 들어가야 확률적으로 웬만하면 잔류한다 이런 정도 수준이 되는 건데, 전보는 지금 100위 안에 들어가 있어요. 대충 또 이제 100이 바뀌었으니까 비테 컨트롤 해가지고 살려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대전은 컨트롤하는 게임이 아니니까. 솔직히 컨트롤로 플러스 먹는 부분이 저는 있는 편이긴 해요. 비행기 게임 좋아했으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뭐 지금 딱 보면은 대전 이제 순위 같은 거, 그러니까 지금 그냥 없지만은 이제 맞다이로 이제 랭킹을 매겨본다면 저는 100에서 한 130 사이에 있는 것 같긴 해요 지금. 그리고 아마 한동안 이 정도가 유지되지 않을까. 월정으로 적당히 빡시게 하면은 조금 몇 달 있으면은 저보다 이제 한 두 단계, 세 단계 정도 낮은 비팩 이상 과금하는 분들한테 밀리겠죠. 한 3달, 4달 있으면은.
더 빨리 밀릴 수도 있고. 그리고 위로는 접는 사람이 있을 테니까 그거대로 이제 빈자리가 조금 나고 뭐 등등등 하면은 그냥 현상 유지할 것 같아. 근데 난 조별잔류는 좀 했으면 좋겠어. 솔직히 많이 열심히 했는데 이리 재고 저리 재고 빡세게 했는데. 아, 졸리니까 꺼야겠다. 지금 시스건이 제가 7천이라고, 7천은 아니지만 7천이라고 잡으면 이 0.1%는 시작 스테이지 7이거든요. 그러니까 7 플러스 1이잖아요. 야, 8이지, 8. 그러면은 시스건 2의 비용이 8배는 돼야 이제 이거를 넘치고 시스건을 1렙 찍을 수 있는 거예요. 한계 효용에 따르면 그래요. 그 계산에 따르면은. 그리고 좀 피곤하네. 뭐 없나? 아, 이거 두 마리 나오지. 아, 중립 6%면은 꽤 차이 나는데. 엘보를 한 마리밖에 못 건졌어, 이벤트. 보유효과 볼라 했더니. 그리고 비파는 저번에 제가 윤이랑 에어를 갈아가지고. 아, 근데 에어가 상향 먹고 좀 가이랑 비비나 이제 비빌지도 모르겠어요. 지금부터는 좀 모아봐야지. 에어는 안 갈고. 근데 비파가 지금 막당히 쓸데가 없어가지고 이거에 막 눈이 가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걸 살 그걸 아니, 너무 사치여가지고. 너무 사치야. 그래서 꾹꾹 참아야 돼. 이 전설 잘 먹었다는 글일 것 같은데. 안돼! 안돼, 안 볼 거야. 요즘 전설 주변에서 너무 많이 먹어. 건파는 그 볼볼 오각 갈 때 썼어요. 다 털었어요. 그래서 이제 향후 스펙업은 아마도 비테 1각이 일주일 내로 올라가고, 그 다음 일주일 만에 로사드 7성은 안 될 것 같아. 혼성이 좀 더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2주 더 필요하죠. 그러면은 지금부터 3주 후에 로사드 7성이 올라가고, 뭐 그때 봐서 각성도 한 두세 개 올라가겠지. 되면은. 1500은 3주면 당연히 찍혀 있을 거고.
3주 후에 로사드 귀속 완성, 반쯤 완성. 그리고 이거 악마 괜히 줬어 내 스트레스고. 그 다음 스펙업이 비비르 일각. 아니지. 저 나지타 각성을 먼저 주기로 했어요. 이 두 마리가 계속 놀고 있는 것도 비효율적이기도 하고, 네 마리 분만 모으면 이제 일각 올릴 수 있으니까. 나지타가 지금 땅땅하기 때문에 화력을 올리면 상대적으로 효용이 크죠. 그러니까 일주일에 기여도가 1800, 군단 보상까지 하면 2000 정도 모인다고 치면은 1, 2, 3, 2주에 한 마리? 2주에 한 마리면은 지금 한 마리, 1, 3, 4마리 필요하지. 3마리 필요하네. 6주? 6주면은 거의 한 달 반이네. 꽤 오래 걸리네. 이제 그거보단 좀 덜 걸릴 것 같으니까 40일. 40일보다 덜 걸릴 것 같으니까 35일, 5주, 일주일 비테, 2주일 로사드, 5주일 나지타. 그렇게 예정은 돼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그 다음은 뭐 올리지? 그 다음은 우리는, 올리고 싶은데, 이게 너무 부족해. 6마리나 비파로 사야 돼, 이거? 우린이 그렇게 좋을까? 그냥 다른 영웅 하나 붙잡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어. 그거는 이리저리 재봐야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정.